자, 파이코인 예비 홀더분들 안녕하십니까? 자, 여러분 드디어 파이코인이 상장을 앞두고 여러가지 좋은 소식들이 발표가 나와주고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이 파이코인은 어떤 거래소에 상장을 할 가능성이 높고 그리고 목표가는 어디까지 바라보면 되는지 말씀을 드릴 거니까요. 영상 끝까지 집중 바랍니다. 자, 먼저 최근의 내용들을 볼 때, 자, 파이코인은 지금 오케이엑스에서 공지가 나와졌고, 그리고 파이코인 커뮤니티에서도 지금 상당히 많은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기대가 많이 되고 있죠. 어, 그래 지금 파이를 오케이엑스에 안전하게 입금을 하는 방법, 어, 기사까지 나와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가격적인 측면에서 어떻게 형성이 될지 이런 내용들이 상당히 중요한 상황입니다. 어, 그래서 제가 이렇게 상장을 앞둔 코인들은 이 무브먼트 같은 경우에도 앞전에 목표가를 사천백 원대로 상장을 하기 전에 전달을 드렸었는데요. 어, 그리고 나서 십이월 십일 날 시초가 대비 어마어마한 상승의 흐름을 보여주면서 사천이백오십 원까지 도달한 모습에 이 구독자분들도 단기간에 많은 수익을 만들어낼 수 있었다 말씀들을 주셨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어, 그래서 혹시라도 파이코인을 오케이엑스에 안전하게 입금하는 방법과 제가 무브먼트를 보내드렸던 것처럼 파이코인이 상장을 하고 나서 최종적인 목표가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영상을 끝까지 봐주시고 제 연락번호로 연락을 따로 주시면은 이 파이코인이 오케이엑스에 상장을 할 때 목표가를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실질적으로 지금 파이코인 같은 경우에는 공식적인 시장은 아니지만 거래가 되고 있는 상황이고 이걸로 물건을 사고팔고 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하나당 얼마의 가격이 형성이 되어 있는지 우리가 알고 있게 되면은 이 파이코인을 시작하신 분들은 거의 영 원에서부터 시작을 했기 때문에 매도하는 가격이 상당히 중요한 상황입니다. 한 가지 팁만 말씀을 드리면 일단은 일 달러는 돌파를 해서 거래가 되고 있는 상황이다라는 내용들을 반드시 말씀을 드리고요. 지금 현재 기준에서 일 달러가 천사백오십 원 정도 하니까 보통 제 주변에 파이코인을 보유하신 분들은 일만 개까지 보유하신 분들이 상당히 많거든요. 그러면 한화로 치면은 천사백오십만 원이라는 가격대가 형성이 되기 때문에 파이코인을 단 하나라도 보유하신 분들은 조금 올라갔다고 팔으면은 이게 손해보는 일로 이어질 수가 있다 보니까 뭐 참고를 하셔서 어, 실제로 물건들을 사고팔고 하는 그 거래 가격대를 참고를 하셔서 대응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사실 지금 일 달러가 문제가 아니라 십 달러가 넘어가는 금액들도 거래가 되고 있는 상황이죠. 참고하시길 바라겠고요. 지금 이 타이밍에 영상의 따봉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아 그리고 파이코인 예비 홀더분들이라면 상장을 하기 전에 반드시 같이 기억을 해야 되는 중요한 코인이 있는데 그 코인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홀더분들을 위해서 이번에 최소 칠십 배 이상 폭등이 예상되는 코인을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입가는 사백 원 정도로 잡고 있고 일 차 목표가는 이만 사천 원까지 날아갈 만한 코인이다 라고 보고 있는 코인이고요. 이 업비트와 빗썸에서도 조만간 상장이 될 것이다 라는 그런 긴급 정보를 입수한 상태로 어마어마한 상승 랠리가 시작이 될 코인들 중에 하나입니다. 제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서 위에 연락번호로 칠 번이라고 남겨주신 분들에게 언제 어떻게 문자 알림을 드릴 예정인지 간단하게 보여드리고 이번에 칠십 배 이상 상승이 예상되는 코인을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다른 유튜버들하고는 다르죠. 단순하게 영상에 말로만 말씀을 드린 내용들이 아니라 제가 사용을 하는 문자 발송 사이트에서 보내드렸던 전송 내역을 보여드리면 십일월 오일날 열 시 삼십이 분에 제가 사용을 하고 있는 연락번호로 비트코인은 세력 매집이 완료가 됐고 일억 이천은 넘어갈 확률이 상당히 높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그날이 바로 이날인데 그날 이후에 어마어마한 상승 랠리가 시작이 되면서 구독자분들에게 도움을 드릴 수가 있었고요. 도지코인도 십일월 삼일날 아홉 시 삼십이 분에 제가 사용을 하고 있는 연락번호로 세력들의 매집이 완료가 됐고 미 대선의 최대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는 코인이다. 최대한 쓸어 담으셔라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날이 바로 이날인데 잡자마자 어마어마한 상승 랠리를 보여주면서 다시 한번 구독자분들에게 도움을 드릴 수가 있었고요. 이번에 진행을 하는 코인도 정말 어마어마한 코인이다. 백칠십일억 달러면은 우리 한화로 이십사조 사천억 정도가 되는 거거든요. 정말 어마어마한 돈의 흐름들이 이동이 되는 걸 확인이 됐고 매집을 했던 기간만 하더라도 최소 이 년 동안은 매집에 들어간 것으로 확인이 되기 때문에 정말 어마어마한 상승의 흐름을 보여줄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저 역시도 많은 기대를 하고 있는 종목들 중에 하나입니다. 어, 그래서 이번에도 저 혼자만 잘 되자는 게 아니라 앞전에 비트코인, 도지코인을 문자 보내드렸던 내용들처럼 구독자분들에게 문자 알림을 보내드려서 정확한 날짜와 시간까지 맞춰서 다시 한번 알림을 드리려고 합니다. 제 연락번호 공일공 팔육구칠 오사육사라는 번호로 문자로 간단하게 칠 번 남겨주시면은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인 걸 알고 이 코인의 이름을 알려드리고 정확하게 폭등이 예상되는 날짜와 시간 잡아드려서 전부 다 알려드릴 테니까요. 상상 이상의 수익을 만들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마지막으로 시청자분들 모두가 성투하시길 바라면서 영상을 끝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